부드럽게 무드 있게 알뜰하게 꼭 사용하시오. 전기 이것만 명심하시오. <clears throat> 여름 한낮 햇볕 쬐을 땐 창을 열어서 방안을 밝게 해. Turn up the light 꼭 불을 끄시오. TV 안 볼 땐 리모컨을 들고 Turn up the switch, unplug the cord. 전기 아껴봐. 너무 더울 땐 부채 한 개 들고 Going outside 가까운 은행 찾아가시오.
가끔 한 번씩 실내 온도 잠시 확인하시오. 적정 온도 26도 지키게 해줘.
가끔 한 번씩 무작정 여행 떠나가시오. 너무 덥다고 집안에만 있지 말고.
잘 때는 안전하게 에어컨은 수면 모드 꼭 기억하시오. 올여름 이렇게 버텨보시오. 이 유용한 팁 놓치지 마시오.
시작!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한전사용법입니다.
한전사용법입니다. 한전사용법 팀장 김별이입니다. 우리는 국민들에게 한국전력공사에 대해 재미있고 이해하기 쉽게 전달하는 설명서가 되자는 목표로 한전사용법이라는 이름의 팀을 만들었습니다.
팀원 강지환입니다. 우리는 서포터즈 활동을 통해 다양한 혜택을 받는 만큼 다양한 활동을 하면서 한국전력공사와 국민들에게 많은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를 통해 받은 만큼 다시 베풀 줄도 아는 책임감 있는 어른으로 성장할 것입니다.
팀원 최우경입니다. 우리는 Rather be dead than cool, 열정 없이 사느니 차라리 죽는 것이 낫다라는 말처럼 새내기의 넘치는 열정으로 한국전력공사를 위해 열심히 뛰겠습니다.